되고 너무 무서워서 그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던 기억이 납니다. 제가 헛것을 본 거였는지 아니면 으아, 이 뭐야 이거. 깜짝 놀랐잖아. 진짜 놀랐잖아 진짜. 깜짝이야.
제가 놀랐어요.
진짜. 미안해. 너무 세게 때렸나봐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모르셨다. 자, 소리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떡해. 깜짝이야. 언제 이런 준비한 게 이거였어?
네. 오늘도 그렇습니다.
이거 뭐야? 지금 놀랄라 그랬는데, 아, 이거 깜짝 놀랐네.
<laughs> 이거 작가님이 걸어오신 거 아니에요?
이게 뭐야?
네.
진짜 이번에는 몰랐는데 이거 약간 이 분위기 파악을 해가지고 내가
네. 아니, 분명 아무도 걸어온 사람이 없어요, 여러분.
아, 자, 버려버립시다.
<laughs> 이상으로 공포 영화 하나도 안 무서우시다는.
짜증나. 지금도 서 있어요 그러는데 자꾸 보게 되잖아. 왜 이래요?
<laughs> 네.
사람들이 없잖아. 뭘 왜 그래? 네. 아니 오늘 여러분들 무섭게 하려고 그러는데 왜 나를 무섭게 하느냐고. 난 별로 무서워하지도 않는 사람인데.
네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연기한 거지. 사람들이 속네.
아, 동진님 프로예요, 또. 예.
내가 영화를 얼마나 많이 봤는데 그거 가지고 놀라겠어요.
예, 아, 잠에서 온 바이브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렇지, 그렇지. 예능 스냅이지. 이걸 진짜 놀랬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실망입니다, 여러분들.
그럼요, 예. 동진님, 오늘 저희 앞에 벽이 있네요.
네.
바로 완벽.
아, 완벽. <laughs> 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. 뭐 묻었어, 이런 거. <laughs> 너무 좋아해. 근데 오늘 진짜 묻은 거 아니에요? 동진님은 왜 맨날 같은 티만 입어요? 큐티. 이런 거 좋잖아. <laughs> 아까 그 비정상적으로 일찍 맞추신 분 이름이 이호연님이잖아.
아, 예.
혹시 무슨 동생 아니야? 이홍연?
아, 제 사촌 오빠입니다.
오빠? <laughs> 아이고, 무슨 말이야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네.